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승용입니다. 저는 플로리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지금 블루제이스 티디파크 앞에 사거리인데요. 경기가 한창 진행되고 있고 여기 주차한 차들이 보이는데요. 제가 작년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지금 보니까 이 주택들 주차장 빌려서 주차하는데 한 이십 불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죄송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야구야구의 이승용입니다. Don't worry about it. It's okay. <laughs> Thank you. Hi. 은퇴 타운인 만큼, 실버 타운인 만큼 이렇게 골프 카트를 타고 다니시는 분도 많아요. 안녕하세요. 야구야구의 이승용입니다. 저는 지금 일요일 피츠버그랑 토론토 경기를 취재하러 여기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조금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경기가 시작하고 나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토론토에서는 채프먼이 첫 선을 보였습니다. 팬들이 채프먼이 나올 때마다 기립박수도 쳐주고 환호도 해주면서 오클랜드에서 토론토로 온 채프먼 선수를 정말 진심으로 환영해줬습니다. 이곳에는 현재 토론토나 캐나다에서 휴가차 온 팬들이 정말 많아요. 캐나다도 이제 규제가 완화됐기 때문에 사월 일일부터는 캐나다에서도 피씨알 테스트 없이 입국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많은 캐나다 야구 팬들이 따뜻한 날씨를 찾아서 이렇게 더니든에 와서 야구도 보고 휴가도 즐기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토론토에서 출발할 때 새벽에 영 도라서 나름대로 가볍게 입는다고 입었는데 지금 여기는 이십육 도, 이십칠 도라서 이거 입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땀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채프먼은 토론토 팬들한테 첫 선을 보인 자리에서 두 번째 타석에서 홈런을 치면서 토론토 팬들의 기대를 더 높여줬고요. 오늘은 커크가 정말로 대활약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저는 또 여러분께 다른 곳을 보여드리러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훈련시설에 와서 가장 흥미로웠던 것 중에 하나는요, 이렇게 훈련시설 바로 앞집, 훈련시설 정문 바로 앞집이 템파베이 팬이 사는 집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템파베이 fan only라고 적혀있고, 예, 템파베이 팬만 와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필이면은 토론토의 최신식 훈련시설, 다른 팀 선수들도 와서 훈련을 하는 이 최신식 훈련시설 바로 앞집, 정문 앞집이 템파베이 팬의 집입니다. 흥미롭죠? <laughs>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저는 다시 토론토의 그 새 훈련시설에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마이너리그 선수들 이 메이저리그의 꿈을 다지면서 여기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열리는 경기는 필라델피아랑 토론토 마이너 팀들의 경기고요. 예.
글쎄요, 이 선수들 중에 몇 명이나 내년 혹은 내후년에 또 볼 수 있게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손으로 들고 있어서 많이 흔들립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이제 선수들 지나다니는 길인데요. 이렇게 훈련 일정 같은 게 나와 있고 각 선수들의 훈련 스케줄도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선수들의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특히 마이너리그 선수들 같은 경우 여기 훈련 시설에 지금 타구 속도, 예, 오렐비스 마르티네스가 이 위고요. 누네즈가 일 위, 백칠 점 육 마일, 백칠 점 오 마일. 그리고 여기는 평균 타구 속도 삼 위에 그로샨스가 올라있네요. 구십육 점 이 마일. 이렇게 선수들이 오가면서 자신들의 기록들, 자신들의 훈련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선수들이 다니는 길에다가 모니터를 설치해 놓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경기가 끝난 다음에 더니든 다운타운의 모습입니다. 지금 경기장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오면은 이렇게 해안 선박장하고 다운타운에 레스토랑과 기념품 샵이 많이 모여 있고 호텔하고 모텔도 많이 모여 있는 걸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더니든은 아마 팬데믹이 시작된 이후 최대의 호황인 것 같습니다. 토론토와 캐나다에서 토론토의 야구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여행 온 캐나다 관광객들이 Hi! 은퇴 타운인 만큼, 실버 타운인 만큼 이렇게 골프 카트를 타고 다니시는 분도 많아요. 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도 많은데 이렇게 골프 카트를 타고 시내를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렌트카, 호텔, 모텔, 그리고 식당 지금 다 최대 호황입니다. 지금 경기가 끝나고 삼삼오오 모여서 식당에서 밥을 먹기도 하고 같이 여러 경기 후 여가를 즐기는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길거리에 토론토 배너를 걸어 놓기도 하고요. 더니든이라는 도시 자체가 지금 이 시기에 토론토 팬들, 캐나다 토론토 팬들로 경제가 돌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캐나다에서 왔다 그러면 굉장히 잘해줍니다. 굉장히 반가워하고 또 오라고 하고요. 이곳 주민들 자체가 캐나다 관광객들로 경제가 돌아가기 때문인지 굉장히 캐나다 사람들한테 친절합니다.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다 파란색 티셔츠 아니면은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들 토론토를 응원하러 왔거나 토론토 경기에서 지금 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지금 시원한 레모네이드를 팔고 있는데 줄 서서 레모네이드를 지금 사갖고 마시고 있습니다. 보시면 로컬 식당인데요. 여긴 멕시칸 식당인데 보시면 이렇게 토론토 스케줄까지 붙여놓고 언제 어떤 팀이 오는지 어떤 경기를 하는지 겨-, 식당에 오는 손님들에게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님의 대부분이 토론토 팬들이다 보니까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실버타운이라서 골프카트가 많다 그랬는데 여기도 주차장에 골프카트가 굉장히 많이 눈에 띄입니다. 아무래도 야구 경기가 이제 한 시에 끝나다 보니까 한 시 이후부터 해가 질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액티비티 같은 것도 많고 여기 보면은 기념품 샵 같은 데도 많고, 예, 한 시 이후에는 이렇게 이 다운타운 식당 거리가 하루 종일 붐빕니다. 옛날에 제가 저희 와이프랑 왔을 때도 한 여덟 시, 아홉 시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도 캐나다에서 오신 팬분들이 식당을 가득 채우고 신나게 이제 야구 얘기를 하면서 밥을 드시고 계시는 거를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야구의 이승용입니다. 저는 지금 레콘파크에 와 있습니다. 피츠버그 파이레츠의 스프링 트레이닝 홈구장인데요. 박효준 선수는 훈련을 끝내고 지금 돌아갔고요. 박효준 선수하고 연락을 했는데 본인은 지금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 있고 훈련도 열심히 참가를 하는데 팀에서 아직 보호 차원으로 경기에 투입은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일도 경기에 들어오진 않을 거고요. 여기 레콘파크에 있는 훈련시설로 출근을 해서 다시 한번 몸을 만들고 열심히 훈련을 할 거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하루가 조금 길었는데요. 여기 레콘파크에서의 리포트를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여러 가지 현장 영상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콘파크가 있는 브레이든튼에는 처음 와봤는데요. 이 더니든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요. 이쪽 브레이든튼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약간은 죽어있는 타운 같기도 하고요. 레콘파크에서 경기가 시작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오늘 제가 와보고 느낀 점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야구야구의 이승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Now batting, third baseman, number twenty-six, Matt Chapman.